지금부터 의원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태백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어, 태백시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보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남인숙 총무과장 나와가지고 어, 일괄 보고해 주시고 예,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국장님 자리에 앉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총무과장 남인숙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고재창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담당 팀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공주 인사팀장입니다. 태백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설명...
어, 남인숙 과장님, 저 지난번에도 어, 우리가 간담회를 해가지고 보고를 했던 사항이고, 에, 그러니까는 요 요점이 해봐봐야 뭐 한두 가지만 보고하면 다 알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네. 네.
그것만 보고하도록 해요.
네, 알겠습니다. 음. 태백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개정 이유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입니다. 태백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제안 이 조의 국장 및 실과장의 직급을 변경하고자 합니다. 국실과장의 직급을, 직급을 실을 삭제하여 국과장의 직급으로 변경하고 안 제삼 조의 국의 설치를 행정국, 경제국, 건설국 삼 개국에서 기획국을 추가하여 사 개국으로 하고자 합니다. 안 제사 조 국에 속하지 아니하는 보자, 보조, 보조기관을 삭제하고 기획감사실, 예산정책실, 국가정책실을 삭제하고자 합니다. 국의 명칭 및 부서 구성을 조정하고자 합니다. 기획국의 기획감사과, 예산정책과, 국가정책과, 탄소중립과 사 개과로 구성하고 경제국은 네.
과장님, 그거는 저 뭐야 서류로 가름하고 예, 마, 마치세요.
네.
저희들 다 알고 있으니까 질의 질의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네.
그래, 남인숙 과장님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질의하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심창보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 지난번에 그 우리 간담회 통해 갖고 조직 개편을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희들이 뭐 그 내용은 다 알고 있는 상태고, 또 그 얼마 전에 어 본회의장에서 고회창 의장님이 이상호 시장님한테 집행부에서 조직 개편을 한다고 그래갖고 해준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집행부에서 이게 의회에 넘어오지를 않았잖아요. 그래서 왜 안 나오냐고 해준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는데 뭐가 이게 뭐, 뭐 때문에 그런지. 아니 우리 그 저 정례 우리 중간에 행사 행정사무감사가 끝나고 예, 예산감사 중간에 이게 간담회를 하겠다고 이렇게 넘어오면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아니 어, 어떻게 저희들이 사 년 동안 끝나면서까지 어떻게 집행부에서 이런 식으로 합니까? 저희들이 이걸 안 해준다고 한 게 아니잖아요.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들이 이거 안 해준다 했습니까? 이 건에 대해서?
음, 아닙니다. 지난 팔월 이십사일 날 간담회를 거쳤고요.
예.
간담회를 거친 후에 그 후에 저희가 이제 임시회가 있을 때 어, 저희가 안건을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때 당시에 간담회 하실 때 우리 위원님들께서 티 뭐 이렇게 조직의 명칭 이런 것도 좀 어, 누구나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명칭을 좀 사용했으면 좋겠고라는 의견을 또 주셨고, 그러다 보니 저희가 저희가 원래는 당초에는 이 조직 어, 개편을 이천이십사 년부터 좀 추진을 했었는데 시기가 조금 늦어지다 보니까 저희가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시, 네, 네.
아니, 과장님 요점만 시기가 늦어지고 그래 얘기하지 마.
전체적으로 시, 네, 네.
요점만 땅땅 얘기해봐요. 지금 바쁘니까.
전체적으로 시기가 늦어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때 당시에 간담회를 거친 후, 후에 좀 더 어, 내부적으로 검토를 해서 조직 개편을 한, 해야 되는 게 아니는가라는 신중한 의견들이 있어서 그래서 상정을 하지 못했던 건입니다.
과장님 그게 아니잖아요. 제가 여기서 얘기할까요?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저 조직 개편 해주면 오 급 승진자가 몇 명이 발생이 되죠?
지금 현재 조직 개편이 이루어지면 오 급은 승진 세 명이 발생합니다.
어떻게 세 명이래요?
어, 사 급으로 한 명 올라가는 상위 직급 상황에 따라 한 명이 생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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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보건소에 두 개 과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세 명이 생기는 겁니다.
세 명만 생깁니까?
지금 현재 조직 개편으로 인해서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가 조직 개편을 하든 외적인 부분이든 지금 내년도 저 뭐야 저 승진자가 오 급이 세 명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조직 개편으로 인해서는 그렇습니다.
아이 참네. 제가 조직 개편에 이러시, 이러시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다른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정적인 거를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어, 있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정말이래요.
근데 아직 저희가 확정 뭐 아무것도 받은 게 없습니다.
도에다 요청을 왜 했어요?
아, 요청은 했지만 도에서 아직 승인 문서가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아이 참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죠. 아이.
저희가 도에서 네, 네, 네.
자, 그러면 과장님이 지금 조직 개편을 일어, 일어나갖고 세, 세 개가 발생이 되고 그리고 지금 도에다가 우리가 파견직으로 해갖고 한 명 요청해서 그게 승인이 나면 네 명으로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를 해야죠.
네, 네. 네, 승인해놔. 근데 저희가 그걸 문서를 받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을 할, 그거는 세 명은 확정적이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이게 승인이 되면 네 명으로도 승진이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답을 해야죠. 누가 뭐 확정적으로 얘기했나? 그게 승인이 되면 네 명 승진자가 발생이 되, 됩니다. 이렇게 보고를 해야죠. 맞잖아요. 아닌가요?
어, 의원님께서 저한테 질문을 하실 때 연말 되면 어떻게 되냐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조직 개편 가지고만 말씀드렸던 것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다시 물어봤잖아요.
네.
조직개편 말고 외적인 부분도 합해서 내년도에 몇 명이 발생이 되나 그랬더니 세 명이라 자꾸 얘기하시니까 확정을 안 받아서 요청했기 때문에 그게 확정이 되면 네 명이라고 말씀하셔야죠.
네, 네. 저희가 확정을 안 받았기 때문에 말씀. 네, 네.
네 명이 확정적이 아니고 그게 도의 승인이 나면 네 명이라고 얘기를 해야죠. 그러면 의회에서는 이때까지 안 하다가 네 명으로 승진을 시킨다? 그럼 <laughs> 이거 뭐 어떤 한 사람을 위해서 이거 승진시키는 건가? 이, 이걸 만드는 거하고 저희들이 추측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과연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우리가 정례 기간 중에 간담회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까? 말이 안, 이때까지 구대 오면서까지 이렇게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과연 맞죠?
네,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했습니까? 시장님이 시켜서요?
참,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때까지. 어떻게 정례 기간 중에 간담회 요청해갖고 승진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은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담회도 저희들이 받아들였고, 예, 결과는 뭐 조직 개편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직 개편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왜? 아니, 승진의 공무원들이 최고의 기쁨이 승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급은 그 이 공무원들이 꽃인데 저희들 저는 찬성을 하지만 너무나 방법 차이에서 이건 너무 심하지 않나. 이런 자체도 뭐 의회 이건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와서 이렇게 좀 심합니다. 예, 하여튼 뭐 그 그런 부분에서 좀, 좀 조금 심한 것 같아 갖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하여튼 마치겠습니다. 저는.
에, <clears throat> 내가 말씀 좀 드릴게요. 태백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하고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지금 올라왔잖아. 그죠? 오늘 보고했고.
네.
그죠?
네.
어. 에, 팔월 달에도 간담회를 한 적이 있어. 그죠?
네, 팔월 이십사일 날 간담회했습니다.
어, 간담회 할 때도 간담회 내용은 이제 정원 조례 어, 이를 해달라고 어, 올라왔는데 그때도 이제 의회에서는 상당히 공감을 해줬고 그런 기억나죠?
네, 기억납니다.
지난 이백팔십육 회 어, 구월 달에 구월 십구일 금요일 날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시의 경제가 많이 어려, 어렵고 경제 회복을 위해서 또한 조직 개표, 조직 체계 마련과 우리 공무원들 어, 조직의 사기 진작을 위하여 조직 개편안을 조속히 상정해오면은 처리하겠다고 한 바가 있으며 어, 시장은 당시에 고맙다고 답변한 바가 있어요. 그렇죠?
네.
예. 또한 구월 이십구일 간담회 시에 행정국장이 참석한, 정인숙 국장이 참석한 간담회에서 행정기구 개편안 상정에 대해서 재차 우리가 의회에서 요구했어요. 그죠? 예?
네, 하셨습니다.
의회, 상정 의회에서도 조속히 어, 그 처리할 수 있는 어, 그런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또 밝힌 바가 있죠. 그죠?
네, 네.
과장님,
네.
국장님 그래 한 적 있죠?
예.
예.
그럼에도 이백팔십팔 회 정례회의 안건 상정을 하지 않아서 이백팔십육 회 본회의에 참석했던 공무원들이나 구월 달에 의회 간담회 방송을 본 일부 시민들은 근본 정례회의 조직 개편안이 상정 안 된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이를 의해서 반대해가지고 상정이 안 됐다고 어, 일부 저 시민들이나 또한 공무원들이 많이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의회에서 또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 의회에서는 우리 시 이제 발전과 공무원들의 사기 진작, 진작과 안정된 분위기에서 어, 공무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어, 행정기구 개편안과 관련하여 조례안에 대하여 십이월 구일 날 문서로 제이 차 정례회 상정해 줄 것도 요구를 했는데, 그때 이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를 제출하였어요. 그죠?
네, 했습니다.
그 이렇게 누차 어, 조직 개편에 대해서 저 상정해달라고 요구를 시에서 해왔고, 의회에서도 어, 공무원들 사기 진작이나 봐서 공감대를 한다 했는데 그동안 상정을 어, 안 한 이유가 별도로 있습니까?
별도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아까 심창보 의원님이 네, 질의하셨을 때 답변 드렸던 것처럼 어, 간담회를 거치고 나서 저희가 조금 내부적으로 좀 검토를 해서 어, 조례를 좀 개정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사항이 있어서 늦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세요. 누구 얘기하지 말고. 예. 자, 내가 다시 얘기할게요. 다시. 국장님,
네.
간담회를 요청해가지고 우리가 팔월 때도 간담회 하고 본회의에서 저 상정하라고 시-, 저 시장한테도 얘기하고 한 거를 지금 설명을 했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왜 상정을 안 한 이유가 특별하게 있느냐고 묻는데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을 줘야지.
네. 특별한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빨리 상정해가지고 그 의회에서도 같이 저 협력하고 공감대를 하겠다고 비쳤는데도 지금까지 몇, 에? 한 사, 오 개월 동안 이렇게 안 올리고 있다가 이래 우리 지금 정례회 하잖아. 그죠?
네.
올해 이제 돈 쓴 거 이제 행, 행감 또 내년도 예산 중인데 지금 이렇게 한 예가 없어요. 앞서서 얘기가 있었지만은 이렇게 저 늦게 한 이유 특별한 게 없어요?
네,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 저 남인숙 과장님, 총과장님 이렇게 늦게 이렇게 저 상정해가지고 올린 이유가 있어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걸 올리라고 누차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올려가지고, 그리고 의원님들이 이게 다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예? 사람 그 참 곤란하게 만들고, 예? 힘들게 만들고 그러면, 예? 몇 개월 동안 이거 저 상지 올리는 걸 안 오는 특별한 이유가 없다 이거죠.
네, 없습니다.
과장님 좀 진실하게 좀 얘기해 봐봐요.
네.
그 이래 뭐 옆으로 얘기하지.
아니, 없습니다, 의장님.
예, 그래 보고 얘기를.
네.
내가 이 상황에 대해서 왜 없는데 지금 올렸느냐 하면서 내가 따지고 싶지도 않고, 예? 조직 개편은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해, 위한 체계 마련을 통해서 우리 또 시민들의 염원이고 부흥할 수 있도록, 그리고 공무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조속하게 추진돼야 되고, 중요한 것은 조례안이 통과되면은 조직 개편을 해서 하루빨리 어, 승진 인사를 곧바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국장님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제 먼저 그 바쁘신 회기 일정에 이런 자리가 마련되게 된 것을 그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그 행정기구 조례하고 정원기구 조례가 개정이 돼서 우리 직원들의 사기가 좀 진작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 조직관리와 인사행정에 그 의장님하고 의원님들이 그 깊은 지식과 또 우리 직원들을 아끼는 사기 진작을 위해서 그 지원해 주시고 또 마음 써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리고요. 본 그 기구 조례와 정원 조례가 이번에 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께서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조직 개편을 예? 해주겠다고 올리라고 했는데도 몇 달 동안 안 올려가지고, 예? 문제가 발생했잖아, 그죠? 조직 개편에 대해서 곧바로 여, 이제 요번에 상정돼 가지고 의회에서 통과가 된다 하면은 하루 빨리 저 그 인사로 곧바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네, 그 의회에서 그 조례를 이제 통과시켜 주시면 저희들이 그 이후에 일어나는 그 공포 절차나 또 협의 절차 이런 거를 최대한 신속하게 진행해서 후속 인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뭐 한다면서 진작 그 저 뭐야 했으면 좋았는데 의회에서 반대가지고 이렇게 늦어진 건 아니죠? 예? 의회에서 아니 마이크 켜봐봐요.
네.
의회에서 조직 개편을 빨리 해서 저 승진 인사든 어 빨리 조치하라고 누차 말씀드리는 거 기억나죠?
네, 맞습니다.
우리 총무과장님도 우리 의회에서는 조직 개편에 대해서 그 공감을 하고 빨리 하라고 여러 차례 한 몇 개월 동안 전, 전에도 사, 오 개월, 사, 오 개월 전부터 얘기했어요. 그거 기억하죠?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 뭐야 이렇게 요번 통과가 뭐 의원당 상의해서 결정이 통과되면은 빨리 할 수 있도록 저 시장님한테 보고해서 예? 그렇게 하도록 내가 당부 말씀드릴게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할 말 있어요?
아니, 없습니다.
아니 저 뭐야 그동안에 어? 조직 개편 해준다 그랬는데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잘못된 거 얘기를 했지 왜 할 말이 없어요? 어, 우리 저
어, 질의하실 의원 질의해 주십시오. 정인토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저는 질의할 게 없습니다. 없고 저는 오늘 이렇게 의원간담회가 열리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반대했습니다. 정례 기간 동안에 이렇게 열리는 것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의원님들 질의해 주십시오. 음, 어, 국장님하고 과장님 어, 좀 전에 말씀하실 때 어, 어떤 특별한 이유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특별한 이유가 없는, 없는데 이래 어, 정회 기간에 이래 올라오는 건 안 맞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래 특별한 이유가 없어, 없다고 표현을 하시면 제가 이런 표현을 하겠습니다. 공무원 여러분들이 일을 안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래 이래 정례회는 정말 어, 저도 이래 재선을 하면서 이래 정례회 기간이 이런 게 올라오는 예가 없었어요. 좀 더 어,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정말 정례회 하기 전에 모든 게 다 정리가 되고 이번엔 다 검토가 다시 검토돼서 정말 본회의장에서 통과되도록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이래 살펴보니까 하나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어, 지방공무원 직급별 정원 책정 기준에 있는데 여기 오 급이 육, 육 점 삼 퍼센트 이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 육 퍼센트 이내인데 육 점 삼 퍼센트가 돼, 돼서 영 점 삼을 어떻게 해서 할 수 있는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또 이런 것 때문에 어, 기권 그거 했는데 뭐가 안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그거 할까 싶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예, 말씀해 주세요.
어, 저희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반직 공무원의 전체 배율을 배역으로 봤을 때 밑에 그 표를 보시는 보면 직급별로 그 프로테이지가 있습니다.
예. 예.
프로테이지가 있는데 이 백으로 봤을 때 오 급을 육 퍼센트로 두게 되면은 저희가 정원에서 사십 명밖에 두지 못하는데 저희가 영 점 삼 퍼센트를 증가함에 따라서 두 명이 더 증가해서 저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보건소에 두 개 과가 생기는 두 개 과 과장, 과장의 자리 두 자리를 확보하게 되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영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에 비해서 어느 부분에서 어느 직급에서 또 영 점 삼 퍼센트를 조정해서 백 퍼센트를 맞춰야 되는데 그 영 점 삼 퍼센트가 감소되는 부분이 저희 전문 경력관 부분에서 영 점 삼 퍼센트를 감소를 시켜서 그래서 전체 비율을 백으로 맞춰서 어, 정원에는 변동이 없도록 조정한 사항입니다.
어, 그래 이제 어, 요거는 조정이 가능하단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저는 어, 영 점 삼 퍼센트가 그 돼서 어, 뭐가 안 된다 하는지 어디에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네, 네.
어, 뭐 더 이상 질의할 의원 안 계십니까? 예, 그러면 질의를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